어떤 말을 할 때 부처님에 대해서만 말을 해요. 경전에 대해서 얘기하고 염불에 대해서 얘기하고 수행에 대해서 얘기하고 매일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주위 사람들도 영적 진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되고 세상이 화합하게 될 것입니다. 불국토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런 분들을 많이 사귀어 놓고 불자들을, 도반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그렇게 대화하는 사람, 그런 아주 그때가 행복하다 이런 마음을 갖도록 하는 것은 굉장히 유익합니다. 또 염불을 계속하게 되면, 염불을 하면 빛이 난다 그랬죠. 우리 자성불이 잠자고 있다가 검은 흑점에 불과했던 그 자성불이 깨어나서 점점 빛이 커져요. 부처님은 굉장히 크잖아요. 그 큰 빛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 빛은 신체 세포를 정화하게 됩니다. 모든 전신세포를 정화하게 되고 좀 젊어지고 편안하고 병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가 생겨납니다. 참 생각하지 못하던 지혜가 문득문득 떠올라요. 그 지혜들을 모아서 내가 수행하는 데 쓰고 생활하는 데 쓰고 가정이 행복한 데 쓰고 친구들을 위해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은 염불을 하면 최소 30년 이상 더 오래 살 수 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최상의 마음 상태를 그렇게 했을 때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잘하는 것, 여러분 염불하고 일하는 거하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그거라고. 염불하는 거하고 일하는 것을 서로 다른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염불하다가 계산을 해야 된다든지 말을 해야 된다든지 좀 복잡한 걸 해야 될 때도 그걸 그대로 염불이라고 옮겨서 비빔밥처럼 비벼서 결합시켜서 그렇게 거기다 아주 최선을 다해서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염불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그건 마치 타이거 우즈가 골프 연습을, 이 골프 게임을 많이 다니다 보면요, 비행기 위에 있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장거리를 많이 여행해야 되고, 이 나라 저 나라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연습할 시간이 없어도 그 친구들은 어떻게 할까요? 비행기 속에서 다 연습합니다. 마음속으로. 손으로 이렇게 스윙 연습을 하고, 이 그린에 떨어지는 공의 궤도를 생각하고 뭐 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꼭 실제로 연습해야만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세상 모든 일을 할 때 잘 하도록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염불수행과 같은 것이라고 굉장히 많이 자기 스스로를 교육시켜야 됩니다. 그게 금방 되지는 않지만 그렇게 해놓으면 굉장히 유리해져요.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어떤 선지식한테 매일 점검을 받으면서 수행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새벽에 일어나면 내가 염불할 것이냐, 나로 볼 때는, 내 인생으로 볼 때는 염불을 하는 것이 맞고, 현실을 볼 때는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장학사 시험에 합격해야 돼요. 그러니까 고민하다가 공부를 합니다. 그렇게 하다가 공부를 했을 때 공부를 어떻게 할까요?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염불을 하는 거를 대신 이걸로 하니 얼마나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열심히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스님과 전화를 통화를 하면 지금 공부가 잘 된다고 말씀을 하신 것을 무려 5년 동안이나 점검을 받은 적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때 제가 깨우쳤어요. 아, 세상의 일에 집중을 바짝 하는 것도 염불과 같은구나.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른 것이겠지요. 물론 다른데 완전히 다른 마음을 안 먹고 하면 그 사람은 그냥 거기에만 집중하는 거지만, 내가 염불을 할까 안 할까 이런 걸 생각하다가 염불을 했을 때, 이것이 염불이라고 생각하면서 했을 때 그건 그대로 이어지는 것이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헌신적으로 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겸손해진다는 것은 어떨 때 사람이 겸손해질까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불성이 있고 부처님과 같다고 생각할 때, 이렇게 인식이 될 때 그때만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행을 나름 해가지고 어떤 진보된 느낌이 들었을 때는 다른 사람보다 내가 우월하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괜히 존중스러워져요. 다른 사람이 존경스러워져. 그 전에 아주 별거 아니었던 내가 무시하던 사람조차도 겸손하게 대하게 되더라고요. 왜냐? 그 사람도 부처님이니까. 그리고 살아가다가 뭔가 잘 모르겠는 게 생기잖아요. 나는 왜 태어났는가? 나는 누구인가? 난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 정말 내가 염불을 해도 극락왕생을 할 수 있겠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깊이 숙고하면서 염불을 하는 것. 그리고 염불을 하면서 사람이 그렇잖아요. 나도 모르게 나쁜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옳은 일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옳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부처님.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순수한가. 순수한가가 가장 중요한 것이잖아요. 순수하지 못하면 사람은 오염될 수밖에 없어요.
또 지혜를 내가 얼마나 구하고 있는가, 이걸 매일 점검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혜는 구해야만 얻어지는 거지 염불만 한다 그래서 지혜가 그냥 거저로 뚝뚝 떨어져서 얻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혜는 구해야만 된다. 진공 상태에서 지혜는 생기지 않는다. 이 점을 아셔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염불을 잘할라, 염불에 대한 지혜를 얻고자 하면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해야 됩니다. 염불에 대해서. 염불이 그냥 염불에 대해서 누굴 가르쳐 준다고 생각하고 아주 재밌게, 아주 그 사람이 유익할 수 있게 얘기하려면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 사람이 그 말을 듣고 아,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 뭐 특별한 무슨 아이디어, 대단한 아이디어를 얻어서 지혜가 아닌 것입니다. 자, 삼매란 염불하다 삼매에 든다. 삼매는 걱정과 슬픔, 두려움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완전한 기쁨, 편안함, 절대적인 완전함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게 보통 때에 그냥 찾아옵니까? 삼매가? 아닙니다. 이거는 완전히 마음이 트랜스 상태로 갔을 때 그냥 보통 이렇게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고 마음이 완전히 없어지고 정말 그런 세계만 구했을 때 그런 것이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멍 때리기 대회니 뭐 이런 걸 하잖아요. 그걸 우리는 아, 저 사람들이 할 일 없이 저런 거나 하나 해낼지 모르지만 그 멍 때리기 대회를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이잖아. Default mode network라는 걸 발견했다고 서양에서는 전 난리가 났었죠, 한동안에. 그게 바로 삼매인 것인데 우리 한국말 이쪽에서 동양권에서 얘기하면 그냥 한마디로 하면 돼요. 삼매. 근데 그 친구들은 그거 하나 발견했다고 전 난리가 났습니다. 뇌를 들여다보고 연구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니까 뇌가 어느 때 뭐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멍청한 상태에 있을 때 그때만 탁 돌아가는 기제가 있더라는 거예요. 평상시엔 가동이 안 되다가 사람이 마음을 멍청하게 두고 흐릿한 마음을 둘 때만 탁 돌아가는 default mode network 상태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거 발견했다고 전 난리가 났어요, 이 사람들. 우리 동양권에서는 그냥 한마디로 삼매인데 그거 뭐 몇천 년서부터 계속 추구해왔던 수행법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뇌로 올라가는 혈액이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를 가지고 건강 상태를 점검해 보잖아요. 우리는 그거 몇천 년 전부터 했죠. 뭡니까? 맥 보는 거예요. 맥 보는 거. 이 맥이 여기 인형, 이거 총구맥이라고 하고 여기는 인형맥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를 잡아서 보는 거나 여기를 잡아서 보는 거나 똑같아요. 그 여기서 보고 뇌로 얼마나 올라가느냐, 그 혈액이 올라가는 양에 따라서 병을 진단할 수 있어요. 근데 서양에서는 그거 발견했다고 노벨 의학상을 주고 그랬어요. 또 동양에서는 이거 몇천 년 전부터 있었던 진단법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미묘하죠. 그런 차이라는 게. 또 새길로 샜습니다만 이 출가라는 거 있잖아요. 출가. 오늘도 제가 유튜브에 보니까 어떤 분이 스님들을 흉보는 험담하는 말씀을 올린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 불단에다가 어머니가 워낙 아버지가 또는 아버지가 술을 워낙 좋아하시던 분이라서 그 불단에다가 아버지가 평상시 좋아하던 소주 한 잔을 올렸답니다. 그랬더니 비구니 스님이 와가지고 막 야단을 치면서 너무너무 미친년처럼 미친년 취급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전엔 다시는 안 갔다고 그러는데 <laughs> 참 그거 참 출가라는 거는, 그리고 그분이 그랬어요. 출가가 무슨 출가한 스님이 된 게 무슨 큰 벼슬을 한 것처럼 생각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소주를 갖다 놓은 건 잘못이겠지만 그렇게까지 또 너무 심하게 극심하게 욕설을 하면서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을 중생들을 잘 가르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런 걸 좀 당해 본 적이 있어요. 이제 절에 가서 이 템플 스테이 하는 데 가서 강연을 한 적이 있었는데, 아니 여자 비구니 스님이 그걸 다 듣더니 아 이게 맞는지 틀린지 이걸 가지고, 아니 남의 강연한 걸 가지고 뭘 그걸 그 대화거리도 안 될 것 같은데 그걸 가지고 트집을 잡고 뭐 자꾸 말씀을 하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주 그냥 다 듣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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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제가 잘못 말했겠지요 뭐 하고 그러고 웃고 그냥 왔지만 참 에고가 산을 찌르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은 적은 있었어요. 그렇게 이 사람이, 저는 한 15년 정도를 좀 높은 지위에 있었어요. 장학사를 하고 교감 교장을 했으니까 뭐 나름 그래도 윗사람이었잖아요. 그리고 오래 해보니까, 그러면서 수행을 해보니까 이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정말 아랫사람들을 진심으로 받들었어요, 오히려. 그래서 다 좋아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무것도 아닌 물거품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퇴임을 하니까 뭐 제가 뭐 그렇게 낮아진 것 같지도 않고 뭐 퇴임했다고 뭐 큰 그런 게 없더라고요, 저는. 단지 이제 어디 가서 규칙적으로 생활하던 걸 못했다는 거, 그런 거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한 다른 사람을 자비롭게 생각하고 사랑한다, 감사하는 것은 마음속에 내 자성불이 존재한다는 것을 입증하는 거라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